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디아블로 이모탈 무과금 전설 보석 파밍 방법에 대한 영상인데요. 사실 이게 말이 파밍이지 확률이 좀 그렇기 때문에 소개드리기 민망한 부분도 좀 있긴 하네요. 그냥 신락 같은 확률 하나에 걸고 무과금이라도 그나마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가장 먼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칼날상인에서 구매하는 전설 문장 구매하시는 겁니다. 네, 기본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구매할 수 있는 전설 문장을 1600주화로 판매하니까 이건 꼭 사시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불멸단에 들어가면은 구매할 수 있는 전설 문장 한 개가 더 있습니다. 근데 이 참고로 이 불멸단에 들어가려면은 불멸단 단장이 클랜을 지목을 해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불멸자를 하셔가지고 불멸단장 이 사람이 초대를 받으면은 불멸자 연합 클랜이 될 수 있다 해가지고, 이거는 사실 우리가 뭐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클랜이 불멸자 클랜이면은 이용할 수 있겠다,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제작으로 얻는 건데 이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. 제작으로 바로 균열에서 인걸불이라 해가지고 보시면은 이 꺼져가는 인걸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주간 한도 200, 보너스 주간 한도 120 해가지고 총 320개를 모을 수 있는데, 요걸로 이용해서 셀리 이 친구한테서 이 파룬으로 교환을 하셔가지고 이걸로 보석상인에게서 전설 보석을 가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저도 지금 딱 한 번 정도 할 수 있는 가차를 모아놨는데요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일단 가시고 여기 세릴에게 가면은 서비스 제작을 누르시면은 여기 일성 전설 보석, 무작위 전설 보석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, 저희가 지금 노려야 될 거는 이 무작위 전설 보석 이겁니다.
오늘은 무슨 일이신가요?
네, 말 그대로 1성에서 5성 전설 보석이 뜨는 건데, 여기서밖에 우리가 그 가장 원하는 가장 비싼 보석을 얻을 수밖에 없어요. 여기 딱 저도 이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해볼까요? 네, 이렇네요. <laughs> 네, 참고로 이 확률이, 네, 개별 확률이 1성 75.395%, 2성 25.48%, 3성 0.09%, 4성 0.18%, 5성 0.045%라고 합니다. 네, 이러니 안 뜨죠. 네, 이렇게 됩니다. 뭐 사실 이 정도면은 못 먹는 게 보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, 혹시 로또에 당첨되실 생각이 있다면은 가능할지도 모르겠네요. 사실 이렇게 알려드렸지만 저도 사실 이 미친 도박을 하고 싶진 않네요. 사실. 예, 그냥 이성 보석 제작해가지고 쓰는 걸 이걸 목표로 해야지, 저거에서 요행을 바라기가 좀 너무 빡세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. 예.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2주에서 3주 정도 균열 돌리다 보면은 한 번 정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예. 아니면 그냥 일성 랜덤 전설을 이제 제작해가지고, 참고로 방금 제가 22개 써서 일성 썼잖아요. 그럴 바에는 이 3번 돌려가지고 <laughs> 일성 3개 얻어가지고 판매하거나, 혹은 그냥 이성 전설 보석 확정적으로 얻어가지고 판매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
작품은 좀 자랑스럽긴 해요.
경매장에 들어가셔가지고 판매할 수 있는 루비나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최대한 판매하셔가지고 그나마 전설 보석 중에서 이성 중에서 비싼 게 뭐더라? 예, 핏빛손길이던가 흰가지배던가 3,400원, 예, 3,600원 대충 이 정도네요. 이런 거 얻어가지고 <laughs> 네, 3,000 얼마에 팔고 일성 보석에서 그나마 비싼 거 광전사, 예, 이런 거 팔아가지고 꾸준히 모아서 우리가 구매하고 싶은, 얻고 싶은 이거를 28,000원짜리, 예, 이런 거를 사는 방법도 방법 중에 하나다. 물론 이렇게 하면 티끌모아 태산이긴 하지만 언젠간 얻을 수 있긴 하겠죠. 네, 그나마 이게 무과금들이 이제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네, 정리하자면은 첫 번째, 칼날 상인이 판매하는 월 한 번 전설 문장에서 드랍한다. 전설 보석을. 두 번째, 파룬으로 로또를 한다. 세 번째, 티끌모아 태산 각종 보석을 판 돈으로 구매를 하자. 이렇게 되겠네요. 사실 이게 방법이 있다지만 사실 이건 뭐 그냥 운 좋은 놈만 되는 거긴 하죠. 첫 번째나 두 번째는 이렇게까지라도 해서 전설 보석을 얻고 싶으시다면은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거 개별 확률 계산하고 가격 계산한 걸 레딧에서 봤는데 종교 세팅이 대략 1억 원쯤 든다 했었나? 뭐 리니지랑 비교하면은 저렴한 편이 아닐까 하긴 해요. 리니지가 워낙에 비싸가지고. 근데 이거를 이제 디아블로에 붙인다면은 좀 말이 안 되긴 하죠. 이런 이유에서 해외에서 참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, 그냥 이 게임 저처럼 즐기시는 분들은 무과금으로 즐기는 게 승리자라고 봅니다. 가끔 보다가 이제 몇백씩 지르시는 분들 보이는데 당연히 나보다 강하긴 하겠지만, 저보단 강하긴 하겠지만 딱히 차별하는 느낌도 안 들다 보니까 이건 뭐 돈 지르는 게 손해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저도 딱 이제 얼마 질렀냐면은 월정액, 네, 패스 질렀고요. 풍요의 은총, 네, 이거 딱 두 개, 이 두 개 딱 질렀습니다. 이 영재의 길도 살까 고민했는데 지금 확률을 좀 보고 보석 랜덤 확률을 보고 좀 생각을 접었습니다. <laughs> 네. 예, 이상 무과금으로도 전설 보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이었는데, 과금은 조금 접어두시거나 조금만 하시고 마음 편하게 무과금으로 즐기다가 다른 게임 나오면 넘어가는 게 좀 정신 건강에 이롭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끝.